국물을 낼 때에 무를 함께 넣으시면 좋습니다. 그렇게 썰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무 썰어 주시고요. 찌개에 들어가는 거니까 한 납작하게 썰은 거를 넣어서 <clears throat> 한 소끔 끓은 다음에 불 줄여서 15분 정도 끓이면 육수도 진하고 무도 익으니까 15분 정도 기다리겠습니다. 보시면 냉동했던 것도 그렇고 이렇게 또 여러 가지 가공하면서 들어간 잡맛도 좀 제거할 수 있어서 이렇게 하시면 좋더라고요. 네. 다시 팩은 이렇게 해서 물기 꼭 짜셔서 이렇게 냄비에 요거를 부으시면 돼요. 이렇게 한 1cm 정도로 이렇게 썰어 주시면 됩니다. 파는 그냥 송송 써시면 돼요. 대파 이렇게. 네. 대파도 준비해 주시고 홍고추도 그냥 송송 이렇게 썰어 주시면 돼요. 홍고추는 있으시면은 이제 색감이 그래도 좋아서 넣는 거니까 없을 때는 그냥 풋고추만 넣으셔도 돼요. 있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에 지금 명란 아까 데친 거 이렇게 넣어주세요. 데칠 때 소주도 좀 넣으셔도 괜찮아요. 끓는 물에 데칠 때 여기 명란 알 있는 거 이거 버리지 마시고 같이 넣으세요. 네. 명란하고 두부를 같이 넣어주셔서 이렇게 해서 이것도 이제 명란이 좀 익어야 되니까요. 한 3, 4분 이상 좀 끓이셔야 명란이 속까지 좀 익거든요. 덜 익었으면 말랑말랑거려요. 약간 좀 이렇게 탱글탱글할 정도로 좀 반 스푼 정도 넣겠습니다. 마늘 좋아하시면 제가 지금 한 3분의 2 큰술 정도 넣었어요. 대파를 좀 넣겠습니다. 또 있을 수 있으니까 한번 이렇게 걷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에 풋고추, 홍고추 넣어서 간만 확인하시고 좀 싱거우면 새우젓은 더 추가하셔서 넣으시면 됩니다.